성지 극장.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갈릴리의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렀는데 그곳에는 귀신 들린 두 사람이 있었다.
쇠사슬 먹는 건가? 아유, 쇠사슬로도 나를 막을 순 없지.
귀신 들린 두 사람은 무덤에서 산에서 밤낮으로 소리를 지르며 돌로 자신의 몸을 상하게 하고 있었는데 바로 그때 예수님이 그들 앞에 나타나셨다.
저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야! 당신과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우리를 괴롭히지 마세요.
지하세계에 들어가기 싫어. 난 지하세계에 들어가기 싫어. 너 만나고 다른 일 하나도 없어!
더러운 귀신아, 네 이름이 무엇이냐?
내 이름은 군대입니다. 아주 많습니다.
돼지떼로 들어가라! 아, 눈이 무서워. 눈이 너무 무서워.
어우, 눈 보기 싫어요. 목사님, 괜찮으시죠?
아유, 그 성지극장을 보니까 옛날 나 시골에서 목회할 때
땀나네요.
예.
네.
귀신하고 싸웠던 생각이 나네요.
아, 진짜요?
정말 힘들어요.
옛 추억 소환.
정말 창자가 막 쥐가 날 정도로 했는데 이게
우와.
예.
잘 안 나가요.
연기력이 두 사람이.
근데 오늘 이게 성지극장을 보니까 예수님은 그냥 멀리서 그냥 나가라 그러니까 예수님이시니까 귀신이 나가기는 나가는데 어쩔 수 없잖아요.
예. 네.
예수님 말씀에 돼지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허락을 받는 거야.
네.
이제 부가 설명인데요.
예, 예.
허락, 나가기는 나가겠는데 돼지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그래 예수님이 허락을 하신 거예요.
그렇지. 응.
네.
그 장소가 어디냐 하면
거라사.
거라사.
거라사이라는 거예요. 아까는 이제 지도를 봤잖아요.
야. 예.
뭐 지도만 보면 아쉬우니까 우리 또 이제 화면으로 완전히 그냥 성지순례 가는
야, 거라사 갑니까?
기가
거예요.
예.
막히다.
화면을 한번 통해서 그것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라가겠습니다. 오, 거라사.
자, 우리 거라사 지역 표시가 돼 있죠?
예. 네네네.
네.
예.
요르단 동쪽이고요. 저기가 이제 골란고원이에요. 옛날 시리아 땅이었는데 지금 이스라엘에서 차지하고 있고요.
네.
자, 골란고원 이제 산 밑에 중턱에 보면
네. 네.
네네네.
지금 이제 그 돌탑도 있고 유적이 약간 있잖아요.
아, 저기요.
예, 예.
예, 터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오늘날 이제 그 군대 귀신 들린 사건
네.
예.
기념에 세워진 이제 돌탑도 볼 수가 있고요. 그 밑에 이제 산 아래로 내려오면 저 건물이 지금 이제 이렇게 비잔틴 시대의 교회터로 이렇게 남아 있고요. 저 교회가 세워졌다는 것은 지금도 꽤 거의 많은 그러한 그 유적 흔적으로 돼 있어요.
아. 네. 네.
있다는 것은 확실히 성경의 사건이 저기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간접적으로 증명을 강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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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현무암으로 돼 있고요. 저 뒤에 보면 이제 아치형으로 돼 있잖아요.
네.
네.
저기 이제 교회 안에요. 안에
아.
어.
모습이고, 이제 그 내경을 우리가 이제 지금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 그래도 꽤 형태가 꽤 많이 남아 있어요.
네. 와, 맑은 날에.
보존돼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꽤 남아 있어요.
진짜, 오, 기둥도 서 있고.
보세요. 기둥도 아직 많이 남아 있고, 저 교회가 이제 섰다는 것은 성경의 사건이 바로 확실하다라고 하는 것을
예.
음.
이제 우리가 증명해주고 있죠.
와. 우와.
그리고 이제 중턱의 돌탑을 우리가
네.
예.
확실하게 볼 수가 있고, 바로 이제 저곳은 뭐냐면 저 뒤가 골란고원이고 거라사예요.
예. 아.
어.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이 앞쪽에서 이제 바다로 건너가서 갔던 것이죠.
음.
아.
좀 평화로워 보이는데
아, 이게
예.
군대
날이 좋은 날에는
그러게요.
귀신이 있었어.
저렇게 멀리에서도 이게 보이는군요.
그렇죠.
아.
예, 뭐 호수가 뭐 한 바퀴 돌면 52km 안팎으로 돼 있다니까 눈에 보이죠.
어. 아, 그렇구나.
와.
예, 고인돌라서.
음.
그래서 이제 저기서 이제 그 귀신을 갖다가
네네.
예.
돼지떼로 이렇게
야.
엄청 많은 돼지떼 얘기요.
들어가게 했잖아요.
예.
퀴즈 하나 낼게요.
네.
예.
여기 돼지 한 몇 마리가
와, 이거 진짜
성경에
들어갈 것 같아요?
궁금하다.
나오지 않았었나?
100마리 목사님.
100마리,
100마리.
1000마리.
1000마리.
잠깐, 그러면 저는 너무 많고 50마리.
예, 자, 그러면 우리 성경에 나와 있어요.
어, 그래요?
그러니까 2000마리쯤.
우와!
거봐요.
그러니까 1000명이 좀 가깝네요.
이야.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2000마리쯤인데 아까 화면 잠깐 봤잖아요.
예.
그 동네가 얼마 안 커요.
그러니까요.
근데 2000마리쯤 되는 돼지떼로 들어갔으면 그 귀신이 얼마나 많으면 그
야, 우글우글하구나.
우와! 어머, 어머, 어머.
2000마리쯤 이렇게 돼요.
진짜.
이정규 씨 같은 그 귀신이 어마어마하니까 2000마리한테 가야 돼요. <laughs>
<laughs> 그만! 아, 무서워.
네.
야.
와. 목사님, 근데 제가 조금 궁금한 게요.
와, 아니.
음.
<laughs> 좀 적당히 배운 사람이잖아요?
저기요.
예. 아니, 유대인들이 제가 알기로는 돼지고기를 안 먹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아랍 사람도 안 먹어요.
오.
그러니까 이제 안
오.
근데, 예.
먹는데 어떻게 거기 돼지떼가 있었는지가 사실은 그게 너무 궁금하거든요.
2000마리나.
저도 궁금해요. <laughs> 근데 사실은 이제 율법에 먹지 말라는 것 중에서 이제 돼지고기를 먹지 말라는 규정이
예.
네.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 먹는데 성경에는 이상하게 돼지 얘기가 나오거든요. 지금 여기에서
그러니까요.
음.
네.
돼지를 왜 키웠지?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보니까 그 구약 시대에는 다 아랍 사람이 아니잖아요.
막 이렇게. 네.
그렇죠.
아랍 사람은 뒤에 생긴 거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구분이 되느냐 하면 우리 아까 지도 본 것처럼 요단강이 있다 그러잖아요.
예.
요단강 서쪽은 약속의 땅이고 유대인 지역이에요. 그리고 요단강 동쪽은 약속의 땅에서 벗어난 지역이고 이방인의 지역이에요.
음.
이제 약간 힌트가 오죠. 그러니까 유대인 지역에서는 돼지를 전혀 키울 수가 없어요.
네네네.
난리 납니다.
네.
근데 이제 동쪽은 이방인 지역이니까 돼지를 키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구나.
그러면 돼지를 키운다는 얘기는 돼지를 먹는다, 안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먹는, 이방인들을 먹는다.
먹는다.
근데 블레셋 지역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 막 다 시청자분들 다 이해할 거예요. 가자 지구에서 뭐 지금 막 로켓포 쏘고 그러잖아요.
예, 예.
네.
그 가자 지구가 그 성경에는 블레셋 지역이에요. 그게 블레셋 지역.
네, 네.
그래서 블레셋 지역의 가드라고 하는 곳, 골리앗 고향인데
네.
예.
거기에서 한 두 군데 정도에서 돼지뼈가 다른 뼈와 함께 발굴이 된 게 고고학적 증거가 됐어요. 그러니까 다른 짐승의 뼈와 돼지뼈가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아.
돼지고기를 먹었다는
먹었다.
먹는다.
증거가 이제 나타나서 이제 그 질문, 저도 굉장히 호감 있는 질문인데
아, 식용으로.
어.
이방인들은 성서 시대에도 돼지고기를 먹었으니까 이방인 지역에서는 돼지를 길렀다.
먹었구나.
예수님께서 이제 군대 귀신 들린 곳은 이방인 지역이기 때문에.
거라사 지역이.
그렇구나.
네네네네네.
아.
아니, 그러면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돼지가 식량일 수도 있고 재산일 수도 있는데 그 거라사 지방 작은 동네에 엄청난 재산인데 완전 손해봤겠는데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아, 이거는 참 너무나도 수준 있는 질문이에요.
아우,
제가 이제
오, 진짜, 진짜.
네, 석사보다도.
사실은 제가 연구하는 게 그런 거였었거든요. 이제 현장에 가보니까
연구 주제. 예, 예.
네네네네.
이제 마을, 아까 화면에 왔지만 마을 규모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아까 본 것처럼 그 마을 규모에서 2,000마리 정도가 죽었다.
네.
그러니까 그 마을의 주 산업은 생계수단은 돼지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2,000마리쯤 죽었으니까 온 동네 산업이
아.
<gasps>
마비가 되겠네요, 진짜.
그냥 망할 정도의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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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수준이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엄청나게 그게 타격을 받은 거예요.
응.
자, 그러니까 좋은 일이잖아요. 돼지를 희생시키면서 한 영혼을 살렸는데
그렇죠.
응.
그곳에 있는 지역의 이 동네 사람들 반응 어땠을 것 같아요?
아,
어땠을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봐요.
어우, 아주 돌 막 가지고 던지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렇구나.
다시 저기 돼지 살려내라.
돌려놔라, 돌려놔라.
살려내라.
오.
살려내라.
여러 가지 반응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응.
예.
자, 그러면 성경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네.
아, 예, 예.
어떤가? 예.
아, 예.
너무 궁금하네. 네.
누가복음 8장 37절
예.
네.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세.
예,
아,
예, 이제 배를 타고 다시 돌아가셨는데요.
아. 야, 예.
그러니까 이게 한 영혼이 살아서 기쁘고 환영하기보다 두려움이 컸나 봐요.
예. 예, 그렇죠.
예수님이 떠나가라고.
근데 그 동네뿐만이 아니고 그 근방 모든
예.
응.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소문이 났구나.
응.
그러니까 환영보다는 두려운 거예요.
그러네.
뭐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까? 좀 어려운 문제기는 해요, 사실.
예.
자, 경제적인 손실이 컸기 때문에 우리 이 예수님이 계속해서 계시면 이제 이건 우리
자기들의 생계. 응. 응.
나만 아는 게 없어.
산업이 나만 하는 게 없겠다.
나만 아는 게 없어.
완전 산업 많겠다.
아, 근데 저는 또 다른 생각이 드는 게 이 어떻게 영적인 일이잖아요.
뭐 그렇게 생각. 그렇죠.
되게 진짜 말 그대로 너무 무서웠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두 개를 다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어.
경제적인 측면, 영적인
네.
예.
측면. 근데 우리 같으면 뭐 재산 손해가 나도
어.
예.
그 이제 우리가 다 안 읽어서 그런데 막 쇠사슬로 묶어놓고 막 무덤을 왔다 갔다 이거 못 말리는 거예요.
네.
이거 얼마나 무섭겠어요.
예.
근데 그게 해결이 됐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면 막 박수 쳐주고
그쵸.
신문 일면인데.
기독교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막 동네가 망하는 수준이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두 가지 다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예수님은 환영을 못 받으셨다.
아.
엄청난 기적을 베풀음에도 불구하고
진짜. 예, 예.
예.
우리도 이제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런 점이 사실은 좀 있어요. 그렇죠. 어떤 신앙적인 것보다는 경제적인 손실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걸 두려워한다든지 예수님을 환영하지 못한다든지 그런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아.
어쨌든 환영은 못 받으셨어요.